선생님 믿습니다.
테스트 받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 음.
노래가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돼가지고 친구가 여기는 진짜 장난 아니다.
그, 음. <laughs> 아, 장난 아니라고.
만들어준다. 되게 안 되는 걸 되게 만들어준다고 들어가지고 솔직히 궁금해가지고 왔어요.
아. 음. 음. 어.
위위위위위위위위위
그렇지. 너무 크지 않게. 힘 빼고. 그렇지. 근데 약간 허 벌리면 안 되고 음, 음, 음 하듯이 멈멈멈 시작. 멈멈멈. 그렇지. Good. 좋다. 음. 더 비음 쓰고 살짝. 어, 어, 모음 유지 해볼게요. 시작. 어, 음, 어, 낮을 거야. 시작.
어,
잘했는데 마지막 음정 허였어요, 어였어요?
허예요.
그래. 시작.
어,
맞아, 맞아. 어로 확실하게 음정 올리고.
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니소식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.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니소식 다른 사랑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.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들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
와, 다 잘한다.
우리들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.
그렇죠? 오!
넌 완벽히 잊었나봐. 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봐. 넌 힘든가 봐.
어, 오케이, good.
넌 완벽히 잊었나 봐.
마지막 음절 노래 할 줄 아네.
이렇게 넌 잘 사는데 괜한 걱정을 했나 봐.
그렇지.
나만 힘든가 봐.
작게. 어, 너무 잘한다.
가수다, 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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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수.
어, 어때요?
선생님, 믿습니다.
<laughs> 트레이닝을, 훈련을 계속 받아야 되고, 전공생 친구들도 엄청 레슨을 이렇게 많이 받고 이렇게 연습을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혼자 독학으로 하는 건 무리가 있어요.